안녕하세요. 프로리폼 모서스입니다. 오늘 또 팬츠, 어, 여성 팬츠입니다. 소개해 볼까 합니다. 어, 이 팬츠는 자주 하진 않지만 요 근래 두 달 안에 조금씩 이 가져오고 택배 보내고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. 요 브랜드는 지금 자주 오진 않는데 비욘드 노르딕이라는 요런 브랜드인데, 지금 음, 영상에 소개한 이 여성 팬츠도 어, 지방에 계시는 단골 손님인데, 음, 요즘에 행사를 많이 한다고 그러네요, 이 팬츠가. 그래서 어, 한 두 달 전부터 조금씩 들어오는 편입니다. 그전에는 보지를 못했는 브랜드인데 그렇게 들어오고 있네요. 자, 이것도 이제 길이를 줄이는 그런 영상입니다. 자, 여기 이제 택배를 보냈을 때는 이 고객님이 십삼 점 오나 십사 센티미터를 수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는 다른 피엘이나 룬닥스처럼 이 부분을 정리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 정리를 못하는 이렇게 돼 있어서 이 부분을 정리했습니다. 자, 정리하고 지금은 음, 완성이 되어 끝났는 상태인데, 지금 이 부분이 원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이 위에, 이 부분이 아래, 이렇게 무릎 센터 부분이 이만큼씩 여기서부터 이만큼씩 길었습니다. 그래서 십삼 점 오라 길이 같으면 굉장히 길죠. 이만큼을, 이만큼을 여기서 위에 이만큼, 여기 이만큼 이렇게 잘라낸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조금 좁게 나왔는데, 음, 지금 십삼 점 오, 십사 센티미터 정도 줄이면 이렇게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뒤쪽은, 뒤쪽은 요 부분입니다. 요 부분에 이만큼이나 지금 잘라진 상태입니다. 검정 이 센티미터, 나머지는 밑으로 이렇게, 이렇게 잘라진 상태입니다. 어차피 이 룬닥스처럼 옆에 지프 있고 여기도 벤틸 지프 있고 그런 상태인데, 지금, 어, 나왔는 거는 완성돼 나왔는 상태는, 어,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만큼 많이 줄인 상태에서 이렇게 밸런스가 괜찮다는 것은 잘 나왔다는 뜻입니다. 이렇게 뒷부분. 이제 보통은, 어, 룬닥스나 피엘 같은 경우 한쪽을 줄이는데, 이거는 양이 너무 많아서 이 팬츠는 위에 아래를 이래 줄이는 상태입니다. 이 부분을, 이 부분을, 여기, 여기. 지금은 다 완성된 상태니까 이렇지만 굉장히 시간 소요도 많이 되고 그랬습니다. 자, 전체적인 핏은 이 정도고, 음, 길이는 십삼 점 오, 십사 센티미터를 줄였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뒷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나왔죠. 이런 상태입니다. 이렇게 이 팬츠는 두 달 전까지는 자주 보지 못했는데 요 두 달 <clears throat> 이전부터는 세일해서 그런지 조금 들어오는 편입니다. 의뢰가. 그래서 자, 여성 팬츠지만은 길이가 조금 많이 짧아졌는 그런 상태입니다. 자, 이 정도로, 어, 이 브랜드의 길이 줄이는 상황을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만 올려놓아도 충분히, 음, 고객님들 이해하지 싶어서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